굳이 시간이 없다, 움직임을 좀 하나만 하셔라 하면은 이걸 좀 숙제로 많이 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내 몸이 어떤지 그 피드백은 남겨주시면 앞바다리하고 앉습니다.
매트 위에 좋겠습니다.
왼쪽 다리는 그대로 앞바다리하고 오른쪽 다리는 무릎을 안쪽으로 접고 왼손을 바닥에 짚습니다. 이때 바닥에 짚으셨을 때 어깨보다 손목이 앞쪽, 너무 뒤로 가면 어깨가 앞쪽으로 밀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깨보다 손목이 앞쪽으로 갖다 대고 손이 너무 가까우면 또 이렇게 기대게 돼요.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반대손은 옆으로 나란히 마치 내가 사선 방향으로 길어지는 느낌 만들어주신 후에 그대로 천천히 위에 있는 손을 천천히 포물선 그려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반대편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자연스럽게 밑에 받친 손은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접을 거예요. 너무 버티려고 하다 보면 또 어깨가 위로 올라가거나 앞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접어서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가시면 되세요. 손바닥을 바닥을 밀어내서 다시 사선으로 올라왔다가 다시 내쉬면서 천천히 로테이션, 다시 돌아갔다가 이렇게 러프하게 처음에 움직입니다. 러프하게 움직이실 때 바로 그 왼쪽 엉덩이 쪽으로 무게가 실린다기보다 앞쪽에 있는 왼쪽 무릎으로 무게를 좀 더 많이 실어주면 무릎에서부터 엉덩이 바깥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고요. 무게를 오른쪽 등에 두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무릎 바깥쪽에다가 무게를 실어주고 그리고 오른쪽 등이 조금 더 늘어나는 위치를 찾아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밑에 깔려있는 오른쪽 손등을 바닥을 밀어내서 오른쪽 등에다가 호흡을 넣을 거예요. 이때 왼손이 불편하시면 바닥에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시선은 자연스럽게 반대편을 바라봅니다. 동작을 크게 하시는 거에 목적을 두지 않고 밑에 깔려있는 오른쪽 손등 혹은 아래팔을 밀어내서 약간 제가 오버해서 보여드릴게요. 몸을 손을 디뎌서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오른쪽 견갑 안쪽에 있는 근육들이 좀 열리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호흡 기능을 회복하고 견갑골의 움직임을 만들고 흉추의 움직임을 만드는 게 이 움직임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많이 가시는 게 절대로 목적이 아니세요.
못 가시는 분들은 진짜 요 정도만 가거나 진짜 손만 갖다 대셔도 되거든요. 일단은 갖다 대놓고 내가 있는 위치에서 무너지는 거, 밀어주는 거, 이 차이점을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밀어서 후면에 있는 근육들이 열리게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좀 덜 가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도 저는 사실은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이 조금 더 채워졌다 싶으면 더 들어가셔도 돼요. 그리고 마지막은 완전히 힘 풀어서 툭 내려놓고 잠깐 여기서 자포자기 하실 거예요. 우리가 어떤 특정 움직임을 할 때 내가 안 썼던 근육들을 쓰다 보면 1차적으로 우리 몸이 밀어내려고 하는 긴장 반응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스트레칭을 한다. 이렇게 스트레칭을 한다? 그러면 내가 이 부분이 타이트하다 보면 어떤 반응들이 일어나냐면 이게 다른 쪽에 반작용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위치를 잘 찾는 게 일단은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늘리면 어찌됐든 간에 늘리면은 늘어나니까 그 부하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거를 조금 더 유지하다 보면 우리 반응이 2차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약간 포기하게 돼요. 그 포기하는 과정이 지나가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그 포기하는 과정이 마지막에 로테이션해서 그냥 힘 풀고 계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내려가진 않고요. 가동 범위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움직임이 나오면 그 다음에 포기 상태로 가시면 됩니다. 오른손을 어깨보다 앞선에 놓으실 거고, 그리고 몸통을 사선으로 이렇게 기울이실 거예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천천히 저 오른팔 보세요. 팔이 약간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뒤쪽으로 접혀져요. 근데 안 접으려고 하다 보면 어깨가 위로 올라가서 찝히거든요. 그래서 팔을 뒤쪽으로 접으면서 로테이션해요. 다시 올라올 때 밑에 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다시 제자리. 다시 내쉬면서, 그래서 우리 몸의 모든 연결성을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동작 할 때 이렇게 에너지를 과하게 써서 올라오실 필요가 없죠. 손바닥을 밀어주면 내 몸이 올라가요. 내쉬면서, 그래서 우리 몸의 연결성이 좋아지게 과정도 계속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이렇게 러프하게 움직이는 이유는 내 몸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제 여기 쓸 거야. 그런데 처음부터 <laughs> 준비가 몸이 안 됐는데 막 내려간다. 그러면 오히려 반작용에 의해서 움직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몸이 좋게 흐름이 연결되지 않아요. 처음에 러프하게 움직여서 몸에게 신호를 보내준 후에 그 다음에 내려가서 이제 지금 제가 밑에 있는 손은 깔려있는 손이 왼손입니다. 밀어내고 드는 거예요. 무너져 있는 거 들어서 뽑아내는 거. 그러면 이제 왼쪽 견갑골 주변 그리고 왼쪽 등 부분에 있는 근육들이 뻐근해져요. 이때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호흡이랑 같이 연결하세요. 자, 언제든지 이 밑에 있는 팔이 불편하면 지점 바꾸셔도 돼요. 나한테 맞는 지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숨을 마실 때 밀어내서 등이 좀 움직이시는 게 보이실까요? 그러다면 보면 이제 호흡이랑 같이 몸이 열리겠죠? 호흡 기능도 좋아지겠죠? 그리고 좀 더 가실 수 있으면 더 가도 돼요. 그 밑에 있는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무게중심을 좀 더 더 보시면 엉덩이도 늘어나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점점 내 몸이 바닥이랑 가까워지면 몸을 약간 뭔가를 하려는 의도를 버리고 약간 자포자기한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자포자기란 표현보다 내 몸을 놓아준다, 이완한다 라는 표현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긴장을 좀 내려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숨은 계속 연결해서 왼쪽 등, 오른쪽 엉덩이가 열리는 느낌을 바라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트레칭을 하고 스트레칭 움직임을 만들고 나서 그 자기 몸의 흐름이 잘 연결성이 느껴지지 않는데 빠르게 바뀌는 건 변화를 유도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몸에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는지 스스로 조금 계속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오늘 뒤에서 식물? 곤충을 잡으러 온 아이도 있어요.
좋은 동작. 이제 바닥에서 호흡 기능이랑 그리고 로테이션, 몸통의 회전력, 그리고 고관절의 움직임을 한 번에 좀 만들 수 있는 좋은 동작이고, 이게 돼야 복부의 호흡량도 좋아지고 그리고 견갑골의 리듬도 좋아지고요. 하체 능력도 좋아지겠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스트레칭을 굳이 시간이 없다, 움직임을 좀 하나만 하셔라 하면은 이걸 좀 숙제로 많이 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내 몸이 어떤지 그 피드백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 알아차리면서 한번 해보세요. 억지로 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해보세요.